여러분, 제가 최근에 여러분 넷플릭스에 보시게 되면 영화 하나가 뜬 게 있는데 Revelation, 계시록이라는 영화가 하나 떴어요. 근데 그게 류준열이라는 그 배우가 주연으로 해서 나온 영화인데 계시록이라 해서 저는 혹시 몰라갖고 아니 무슨 영화를 우리 기독교의 계시록이 나오나 그래갖고 제가 관심 있게 좀 봤어요. 그랬더니 그냥 영화로 이제 찍었던 건데 거기에 보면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보게 되면 그닥 권하고 싶지 않은 영화예요. 왜냐하면 기독교하고 교회의 좀 어두운 부분을 너무 이렇게 좀 적나라하게 좀 표현한 거거든요. 이렇게 얘기하면 영화 더 보고 싶지 않아요? <laughs> 뭐가 나왔는지? <laughs> 예, 참 희한해요. 우리 이게 심리라는 게. 거기에 나오는 이제 그 류준열이라는 그 배우는 거기에 역할이 감리교의 젊은 목사로 나와요. 그러면서 그 극상에서 이제 그 어떤 전문의가 말을 하는데 이 류준열 이 사람의 목사 이 사람의 증상을 얘기할 때 어떤 증상을 얘기하냐면 아포페니아 그 증상을 가지고 있다고 그래요. 아포페니아. 전문 용어인데 아포페니아 증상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은 그런 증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해요. 이거 귀 아주 갖다 주세요. 증상 설명을 아무래도 못 알아들으면 제가 생각할 게 많습니다. 이렇게 여러모로 생각을 해야 돼요. 그 아포페니아라는 말이 뭔 말이냐면 이게 관련 없는 사물 사이에 의미를 찾아갖고 연결하는 어떤 증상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 나무가 이렇게 있잖아요. 저 나무가 있고 저 사람이 지나갔어요. 근데 이 시간에 저 바라볼 때 딱 지나갔어요. 거기다가 의미를 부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계시를 받은 것처럼 이게 하나님의 계시야. 가령 길을 가고 있는데 갑자기 멀건 막 대낮인데 번개가 뻥 치는데 번개가 마치 위에서 이렇게 쳐갖고 Y자를 만들어내는 걸 딱 보여주면 아, 자기가 지금 yes와 no를 갖고 막 고민하고 있었는데 아, 저거는 yes라는 뜻이야. 그게 신의 계시야. 이러면서 받아들이는 거. 그게 일종의 아포페니아라는 증상 같은 거예요. 이해가 되시겠죠? 예. 저도 이렇게 하다 보면 본의 아니게 막 그렇게 증상에 빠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뜻을 막 구하고 있는데 뭐가 증상이 딱 나타나면 아, 이게 신의 계시인가? 이렇게 이제 받아들이는 거.
극상에서 이 류준열이가 그렇게 받아들여갖고 나쁜 짓을 하는데 사람을 죽이는데 그런 거를 신의 계시로 이 사람을 따르게 해석하는 거예요. 예, 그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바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요한이 봤던 계시록에 나왔던 그 계시는 다른 거예요. 이런 증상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거하고 비교할 게 없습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가장 가깝게 3년 동안 가장 가까운 데서 같이 다녔던 사람이잖아요. 모든 것을 다 봤어요. 모든 기적과 그리고 예수님의 모든 행적들을 다 봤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와 함께 밥을 같이 먹고 사역 하나하나를 전부 다 봤던 사람이에요. 병 고치는 것. 그리고 동료 제자들이 어떻게 죽었는지도 다 봤던 사람이잖아요. 사도 바울 베드로가 예수님처럼 십자가 못 박혀 죽는 건 안 되고 거꾸로 매달려 죽었다는 것도 보았던 사람이에요. 모든 제자가 마지막에 죽었던 게 사도 요한인데 그 요한이 보았던 거예요. 그는 그의 눈으로 보았어요. 그도 순교당해서 죽는다 그랬었는데 그 전설에 의하면 그 뭐죠, 가마솥에까지 끓는 물인가 그 기름 같은 데다가 끓는 물에다가 죽였는데 어떻게 기적적으로 이 사람은 살아났어요. 그래서 안 죽으니까 이 사람은 밧모섬이라는 곳에 가두어뒀는데 밧모섬이라는 그 감옥에 갇히면서 그곳 안에서 오늘 봤던 비전, 그게 요한계시록에 쓰였던 거예요. 그는 명확하게 봤어요. 헛개비를 본 게 아니에요. 그는 어려운 가운데 있으면서 그 모든 것들을 비전으로 싹 봤어요. 그래서 마지막 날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그는 비전처럼 보았던 거예요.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지금 TV 앞에서 TV를 보고 있는 여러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요한이 지금 그런 사람이에요. 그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TV를 보고 있는 것처럼 비전 하나를 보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에 이러이러한 일이 일어나고 막 나팔을 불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일들이 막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다가 오늘 14장에 와갖고 드디어 14장에서 천상의 예배를 요한이 보고 있는 거예요. 천국에서의 예배를 사람들이 드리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와! 근데 그 예배에 몇 명이 지금 예배하고 있는가? 14만 4천 명이 거기서 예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14만 4천 하니까 떠오르는 사람 없어요? 신천지. 신천지는 아주 이거에 목을 매는데 여러분 이게 신천지가 여기서 따온 겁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서 거기서 예배하는 막 환경, 그리고 숫자도 거기서 따온 거고, 그 예배를 요한은 봤어요. 신기하게도 이단들이 여기서 하던 성경 해석들을 아주 교묘하게 따고 있는데 여기서 참 우리가 좀 잘 봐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성경 해석이 갈라지거든요. 근데 거기서 보면 우리가 읽지 않은, 여러분들이 읽지 않은 지금 1절부터 5절까지 내용이 어떤 거 있냐면 14만 4천 명이 예배하는 모습이 있고, 근데 그 예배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했을 때 이렇게 말을 해요. 그 사람들은 음행하지를 않았어요. 거짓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흠이 없는 사람들이래요. 그런 사람들이 예배하는 걸 보았어요. 근데 여러분 어때요? 이단들은 이 세 가지를 다 합니다. 다 엮여 있어요. 거짓되었고요. 그리고 행음을 해갖고 음행을 해갖고 교주들은 이상한 짓을 하지요. 그러니까 순수한 복음 그리고 건강한 교회 공동체를 가지는 건 여러분 축복입니다. 저는 그런 부분에서 우리 숫자는 작아도 우리 교회는 그것 부분에서 전 배웠다고 생각해요. 그 2단계에 여러분 빠지면 안 되고 항상 경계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부터 오늘 본문하고 연결되는데 천상의 예배가 드려지는 모습을 보았어요. 근데 그 천상의 예배를 자세히 보다 보니까 거기서 예배 중인데 천사 한 명이 하늘 높이 날아가더라는 거예요. 그게 오늘 본문 읽었던 거예요. 하늘 쑥 날아가요. 그러면서 그 예배가 있고 한 사람이 뚝 떠나가는데 더 자세히 봤더니 그 천사가 땅 위에 있는 모든 나라와 민족과 부족, 그러니까 최고 최소의 단위들이에요. 뭐 마을 같은 경우죠. 마을. 이런 것 가운데 무엇인가를 전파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그게 무엇일까요? 그게 영원한 기쁜 소식이요. 그게 바로 영원한 복음인 거예요. 기쁜 소식이라는 게 good news거든요. 그게 바로 가스펠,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말이에요. 그 복음을 이 천사가 온 세계에 전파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 말씀하고 여러분 연결 지을 게 하나가 뭐냐면 몇 주 전에 우리 같이 나눴던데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어떤 말씀이냐면 읽어드릴게요. 이 하늘나라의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될 것이며 모든 나라에 증거될 것이다. 그때서야 세상에 끝이 올 것이다. 종말하고는 이게 말씀이 연결되는 거예요. 이렇게 딱, 딱 연결되게 돼요. 이 모든 말씀이 하늘나라의 천국 복음이 증거되어질 때 그때야 비로소 마지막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천상의 예배에서 요한이 봤던 예배를 봤더니 마지막 때에 막 증상이 나타나고 천상의 예배가 보여지는 걸 보면서 다른 사람에게 아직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퍼뜨리기 위해서 천사가 나가더라 이거예요. 그 모습을 우리는 상상하시면 되는 거예요. 왜 이것을 가지고 천사는 날아 올라갔어야 됐을까? 여러분이 약간의 상상력을 발휘해 보시면 온 세상에 뿌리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 얘기 뭐예요? 아직 복음을 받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복음을 뿌린다는 거죠. 우리가 적용점을 찾습니다. 살아있는 예배를 드린 사람들은요, 그리고 살아있는 예배를 드린 성도들은요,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증상이 있는데 복음을 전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복음을 자연스럽게 전할 수 있게 돼요. 왜냐하면 그것은 기쁜 소식이니까 자연스럽게 증거한다는 겁니다. 이 일에 열심을 내는 게 이단이나 신천지나 이단이 이런 열심을 더 내는 것이 참 아이러니한 거예요. 실제로는 여러분과 제가 이 복음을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복음을 복되게 증거하셔야 돼요. 그런 천사가 외치는 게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6, 7절 말씀에 오늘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라는 거예요. 분명한 관점은 여러분 이거 관점을 가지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만족스러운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내가 만족하고 내가 해피하고 내가 만족스러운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해피하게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로 우리가 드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치 이겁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선물을 할 때 내가 좋아하는 선물, 내가 만족하는 선물을 드려주면서 너 해피해, 난 해피. 그게 진짜 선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선물은 그 사람이 받고 기뻐할 수 있는 것을 드릴 수 있는 게 그게 바로 진짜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를 우리가 드리는 게 그게 진짜 영광이고 찬양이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배의 성공자가 되어진다면 우리는 누가 말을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에 갈 수 있어, 이 복음을, 순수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제가 그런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은혜로운 예배를 마치고 나면 여러분들이 오늘 이 천사의 한 사람처럼, 천사처럼 여러분도 딱 흩어져서 여러분이 있는 처소 가운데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증거할 수 있는 그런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